십팔 장. 에디오피아의 강들 건너편에서 날개들로 그림자를 드리우는 땅에 화가 있을지어다. 그 땅이 물 위에 떠있는 갈대 배로 바다를 통해 대사들을 보내며 이르기를 민첩한 사자들아, 너희는 흩어지고 벗겨진 민족 곧 생기가 시작한 때부터 지금까지 두려움을 주는 백성에게로 가라. 그것은 분량대로 측량되고 짓밟힌 민족 즉 강등이 강들이 망쳐놓은 땅에 거하는 민족이라 하는도다. 세상의 모든 거주민들과 땅에 거하는 자들아, 그분께서 산 위에 길을 세우시거든 너희는 보고 그분께서 나팔을 부시거든 너희는 들으라. 이렇게 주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내 안식을 취하며 또 채소 위에 떨어지는 투명한 열기같이 수확대의 열기 속에 거하는 이슬 구름같이 내 거처에서 깊이 생각하리라 하셨도다. 수확하기 전 곧 봉우리가 완전하며 신포도가 꽃 속에서 익어갈 때에 그분께서 가지 치는 낫으로 작은 가지들을 치시고 큰 가지들을 제거하시며 잘라내시어 그것들을 다 같이 산의 날 짐승들과 땅의 짐승들에게 남겨주시리니 날 짐승들이 그것들로 여름을 나고 땅의 모든 짐승들이 그것들로 겨울을 나리라. 그때 흩어지고 벗겨진 백성 곧 생기가 시작한 때부터 지금까지 두려움을 주는 백성이 군대들의 주께 예물을 가져오되 분량대로 측량되고 발밑에 짓밟힌 민족 즉 강들이 망쳐놓은 땅에 거하는 민족이 군대들의 주의 이름이 있는 곳 시온산으로 가져오리라. 십구 장. 이집트에 대한 엄중한 부담이라. 보라, 주께서 빠른 구름을 타고 이집트로 오시리니 이집트의 우상들이 그분의 얼굴 앞에서 흔들리겠고 이집트의 마음이 그곳의 한가운데서 녹으리라. 내가 이집트 사람들을 대적하려고 이집트 사람들을 세우리니 그들이 저마다 자기 형제와 싸우며 저마다 자기 이웃과 싸울 것이요 도시가 도시를 대적하고 왕국이 왕국을 대적하리라. 이집트의 영이 이집트 한가운데서 쇠잔할 것이며 내가 이집트의 계략을 멸하리니 그들이 우상들과 마법사들과 부리는 영들을 지닌 자들과 마술사들에게 계략을 구하리라. <clears throat> 또 내가 이집트 사람들을 잔인한 군주의 손에 내주리니 포악한, 포악한 왕이 그들을 다스리리라. 주 곧 군대들의 주가 말하노라. 바다에서 물들이 없어지고 강이 피폐하게 되어 마를 것이며 그들이 강들을 돌려서 멀리 보내리니 방어용 시내들이 고갈되어 마르고 갈대와 부들도 시들 것이며 시냇가와 시내 어귀의 종이 갈대들과 시냇가에 심은 모든 것이 시들고 몰려나서 더 이상 있지 아니하리라. 어부들도 애곡하며 시내에 낚시를 던지는 모든 자들도 슬퍼하고 물 위에 그물을 치는 자들도 기운을 잃을 것이요. 또 고운 아마로 옷을 만드는 자들과 그물 제품을 짜는 자들이 당황할 것이며 고기를 잡으려고 수문과 연못을 만드는 모든 자들이 이집트에 대한 그분의 목적 가운데서 부서지리라. 참으로 소안의 통치자들은 어리석은 자들이며 파라오의 지혜로운 조언자들의 조언은 어리석게 되는데 어찌 너희가 파라오에게 이르기를 나는 지혜로운 자들의 아들이라 옛 왕들의 아들이라 하느냐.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희 지혜로운 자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은 지금 내게 고할 것이요 또 그들은 군대들의 주께서 이집트에 대하여 계획하신 바를 알지어다. 소안의 통치자들은 어리석은 자들이 되었고 놉의 통치자들은 속았도다. 그들 곧 이집트 지파들의 버팀목인 자들도 이집트를 꾀었도다. 주께서 그곳의 한가운데서 삐뚤어진 영을 섞으셨으므로 그들의 이집트가 행하는 모든 일에 이집트가 길을 잘못 들게 하되 마치 술 취한 자가 자기의 토한 것 가운데서 비틀거리는 것 같게 하였으니 이집트를 위해서는 머리나 꼬리나 가지나 골풀이 할 일이 아무것도 없으리라. 그날의 이집트는 여자들 같으리니 군대들의 주께서 그것 위에 흔드시는 그분의 손이 흔들릴 때에 이로 인해 그곳이 무서워하며 두려워할 것이요. 유다 땅은 군대들의 주의 계획 곧 그분께서 이집트를 대적하려고 결심하신 계획으로 인해 이집트에게 공포가 될 것이며 유다에 대하여 말하는 모든 자는 스스로 두려워하리라. 그날에 이집트 땅에 다섯 도시가 가나안 말을 하며 군대들의 주께 맹세할 것이요 한 도시는 멸망의 도시라 불리리라. 그날에 이집트 땅 한가운데에 주를 위한 제단이 있겠고 그곳의 경계에는 주를 위한 기둥이 있으리라.
그것이 이집트 땅에서 군대들의 주를 위한 표적과 증거가 되리니 그들의 압제자들로 인해 주께 부르짖을 것이요 그분께서 한 구원자 곧 위대한 자를 그들에게 보내사 그가 그들을 구출하게 하시리라. 또 주께서 자신을 이집트에 알리시리니 그날에 이집트 사람들이 주를 알고 희생물과 봉헌물을 드리며 참으로 그들이 주께 맹세로 서원을 하고 그것을 이행하리라. 주께서 이집트를 치실지라도 치신 뒤에 고쳐 주시리니 그들이 주께 돌아오리라. 그분께서 그들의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을 고쳐 주시리라. 그날에 이집트에서 나와 아시리아에 이르는 큰 길이 있어 아시리아 사람은 이집트로 가고 이집트 사람은 아시리아로 갈 것이며 이집트 사람들이 아시리아 사람들과 함께 섬기리라. 그날에 이스라엘이 이집트와 아시리아와 함께하는 세 번째 나라가 되어 그 땅 한가운데서 복이 되리니 군대들의 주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내 백성 이집트야, 내 손으로 지은 작품 아시리아야, 내 상속 백성 이스라엘아, 복이 있을지어다 하시리라. 이십 장. 아시리아 왕 사르곤이 다르단을 보내매 그가 아스돗에 와서 아스돗과 싸워 그것을 취하던 해의 일이라. 바로 그때 주께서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를 통해 말씀하여 이르시되 가서 네 허리에서 굵은 베를 풀고 네 발에서 신을 벗을지어다 하시니 그가 그대로 행하여 벗은 몸과 맨발로 다니니라. 주께서 이르시되 내 종 이사야가 삼 년 동안 벗은 몸과 맨발로 다니며 이집트와 에디오피아에 대해 표적과 이적이 된 것 같이 그렇게 아시리아 왕이 이집트 사람들을 죄수로 에디오피아 사람들을 포로로 끌고 갈 때에 젊은 자나 늙은 자나 벗은 몸과 맨발로 다니며 볼기까지 드러내어 이집트의 수치를 보이리니 그들이 자기들이 기대하던 에티오피아와 자기들이 영광이던 이집트로 인해 무서워하며 부끄러워하리라. 그날에 이 섬의 거주민이 말하기를 보라, 우리가 기대하는 나라 곧 우리가 아시리아 왕으로부터 구출받으려고 피하려, 피하여 도움을 구하는 나라가 이렇게 되었으니 우리가 어찌 피하리요 하리라 하시니라.
이십일 장. 바닷가 사막에 대한 엄중한 부담이라. 남쪽의 회오리바람이 휩쓸고 지나가는 것 같이 사막으로부터 두려운 땅으로부터 그것이 그렇게 오는도다. 혹독한 환상 계시가 내게 밝히 드러났는데 그것이 이르기를 배신하는 자는 배신하고 노력하는 자는 노력하는도다. 오 엘람아, 올라갈지어다. 오 메대야, 에워쌀지어다. 그곳의 모든 한숨을 내가 그치게 하였노라 하는도다. 그런 까닭으로 내 허리에 통증이 가득하였고 해산하는 여인의 산통 같은 산통이 나를 사로잡았으므로 그것을 들을 때에 내가 몸을 굽혔으며 그것을 볼 때에 내가 놀랐도다. 내 마음이 헐떡거렸고 두려움이 나를 무섭게 하였으니 그분께서 내 기쁨의 밤을 내게 두려움으로 바꾸셨도다. 상을 차리고 파수대에서 파수를 보며 먹고 마실지어다. 통치자들아, 너희는 일어나 방패에 기름을 바를지어다. 주께서 내게 이같이 이르시되 가서 파수꾼을 세우고 그가 보는 것을 그가 밝히 알리게 할지어다 하셨도다. 그가 두 기병이 탄 병거와 나귀 병거와 낙타 병거를 보고 많은 주의를 기울여 부지런히 귀를 기울이다가 외치기를 사자다 하고는 내 주인이여, 내가 낮에 계속해서 파수대에 서 있었고 밤새도록 파수하는 곳에 있었는데 보소서, 사람들을 태운 병거가 두 기병과 함께 여기로 오나이다 하매 그가 응답하여 이르되 바빌론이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그녀의 신들을 새긴 모든 형상들을 그분께서 부수어 땅바닥에 던지셨도다 하더라. 오, 내가 타작한 곳아, 내 타작마당의 곡식아, 내가 군대들의 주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들은 것을 너희에게 밝히 알렸노라. 두마에 대한 엄중한 부담이라. 그가 세일에서 나를 불러 이르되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하매 파수꾼이 이르되 아침이 오며 또 밤도 오느니라. 너희가 묵고 싶거든 물을지어다. 돌아서서 올, 올지어다 하더라. 아라비아 위에 놓인 엄중한 부담이라. 오 여행하는 드단 족속의 무리들아, 너희가 아라비아의 숲에서 묵으리라. 데마 땅의 거주민들이 목마른 자에게 물을 가져다 주었고 도망한 자를 위해 자기들의 빵을 예비하였도다. 그들은 칼을 피해 도망하며 뺀 칼과 당긴 활과 전쟁의 혹독함을 피해 도망하였느니라.
주께서 내게 이같이 이르시되 품꾼의 수에 따라 일 년에, 일 년 내에 게달의 모든 영광이 사라질 것이요 게달 자손의 용사들 곧 활 쏘는 자들 중 남은 자들의 수가 줄어들리라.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것을 말하였느니라 하셨느니라. 이십이 장. 환상골짜기에 대한 엄중한 부담이라. 무엇이 지금 너를 괴롭게 하기에 네가 전부 다 지붕에 올라갔느냐. 소동으로 가득하며 소란한 도시 곧 기뻐하는 도시야. 죽임을 당한 내 사람들은 칼에 죽지도 아니하고 전쟁에서 사망하지도 아니하였느니라. 내 모든 치리자들은 함께 도망하다가 활 쏘는 자들에 의해 결박되었고 내 안에서 발견된 모든 자들 곧 먼 곳에서 도망한 자들도 함께 결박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나를 쳐다보지 말라. 내가 비통하게 울, 울리라. 내 백성의 딸이 노략당한 것으로 인해 딸을 위로하여 하려고 애쓰지 말라 하였노라. 그것은 주 군대들의 하나님에 의해 환상골짜기의 고난과 짓밟음과 혼란이 새기는 날이요 성벽이 무너져 내리는 날이며 산을 향해 부르짖는 날이니라. 엘람의 화살통을 맨 채 사람들을 태운 병거들과 기병들과 함께 오며 기르는 방패를 드러내었으니 병거들이 너의 가장 좋은 골짜기들을 가득할 것이며 기병들이 성문에서 전열을 갖추리라. 그가 유다의 덮은 것을 벗김에 그날에 내가 숲의 나무도, 나무로 만든 집의 병기를 보았고 너희가 또한 다윗의 도시 무너진 곳을 보되 그것들이 많음을 보았으며 또 너희가 아래 연못의 물을 함께 모으고 예루살렘의 집들을 세며 그 집들을 헐어 성벽을 견고하게 하였고 너희가 또한 옛 연못의 물을 얻기 위해 두 성벽 사이에 도랑을 만들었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그것을 만드신 분을 바라보지 아니하였고 오래전에 그것을 지으신 분에게 관심을 두지 또 아니하였느니라. 그날에 주 군대들의 하나님께서 슬피 울고 애곡하며 머리털을 밀고 굵은 베를 두르라고 외치셨는데 보라, 너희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소를 잡고 양을 죽여 고기를 먹으며 포도주를 마시면서 내일 우리가 죽으리니 먹고 마시자 하고 말하는도다. 군대들의 주께서 내 귀에 계시하여 이르시되 이 불법은 너희가 죽을 때까지 결코 너희에게서 제거되지 아니하리라. 주 군대들의 하나님이 말하노라 하셨느니라.
주 군대들의 하나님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는 가서 국고를 맡은 이 사람 곧 그 집을 감독하는 셉나를 만나 말하기를 네가 여기에 무슨 소유가 있느냐? 네가 여기에 누가 있기에 자기를 위해 높은 곳에 돌무덤을 파고 자기를 위해 바위 속에 거처를 파내는 자같이 너를 위해 여기에 돌무덤을 팠느냐? 보라, 주가 너를 강력하게 포로로 사로잡아 데려가고 반드시 너를 덮되 참으로 너를 공같이 맹렬히 돌려서 큰 지역으로 던지리니 거기서 네가 죽겠고 거기서 네 영광의 병거들이 네 주인 집의 수치가 되리라. 내가 너를 네 위치에서 쫓아내며 그가 너를 네 지위에서 끌어내리리라. 그날에 내가 hil기야의 아들 내 종 엘리야김을 불러 내 옷을 그 옷에게 입히고 내 띠를 띠어 그를 강하게 하며 내 정권에 그의 손에 맡기리니 그가 예루살렘 거주민들과 유다 집에서 아버지가 되리라. 또 내가 다윗 집의 열쇠를 그의 어깨 위에 두르니 그가 열면 아무도 닫지 못하고 그가 닫으면 아무도 열지 못하리라. 내가 그를 단단한 곳에 박힌 못같이 고정하리니 그가 자기 아버지 집에게 그가 자기 아버지 집에게 영화로운 왕자가 될 것이요 그들이 그의 아버지 집이 모든 영광을 그의 위에 걸어 두리니 곧 후손과 자손이요 모든 작은 그릇 즉 잔 그릇부터 큰 병까지 모든 그릇이니라. 군대들의 주가 말하노라. 그날에 단단한 곳에 견고하게 박힌 못이 뽑히고 부러져 떨어짐으로 그 못에 걸린 짐이 떨어져 나가리라. 주가 그곳을 말하였느니라 하라 하시느니라. 아멘.